아오이체리입니다. <clears throat> 오늘은 제가 <clears throat> 아이엠스타 게임을 또 하러 갔다 왔는데, 오늘은 제가 차를 타고 간 게 아니고 버스랑 지하철을 타서 이제 갔다 왔어요. <clears throat> 사실 같이 가는 친구랑 가려고 했는데 걔가 어, 사정이 있어서 못 와가지고 저 혼자 다녀왔는데 <clears throat> 아쉽게도 오늘은 프레가 안 나와줬어요. 다른 애들은 다 프레가 나왔는데 저는 안 나왔어요. 그래도 오늘 <clears throat> 진짜 짱으로 좋았어요. 한번 보여드릴게요, 카드. 네, 요거는 일단 중복인데 중복만 교환이 가능해요. <clears throat> 한번 보여드릴게요, 중복. 네, 요거랑 요거는 또 나와서 다른 애들이랑 교환을 했어요. 자, 그러면은 오늘 수확한 거 보여드릴게요. 네, 두께입니다. 네, 드디어 얻었습니다. 네, 요건 교환해서 얻었는데, 네, 아오이 레어 이거 진짜 얻고 싶었는데 얻었어요. 이거 아오이 레어 슈즈 갖고 있는 애도 있었는데 걔는 슈즈가 점수 높은 게 없다고 요거를 못 준다고 교환 못한다고 해서 아쉽게도 못 받아왔지만 <clears throat> 네, 얻었습니다. 네, 그 다음에 히나 캠페인이 나왔어요. 네, 이렇게 슈즈도 나와줬어요. 그 다음에 이치고의 요거 걸리데이빌 펌퍼스 요거 나와줬어요. 저는 캠페인이 많이 나왔어요. 프레가 안 나오고. 네, 오데트 소환 윙 티아라. 네, 요거 얻을 줄은 몰랐는데 얻었어요. 반짝반짝거려요. 레어입니다. 그 다음에 히나의 스마일 드워프 부츠. 그 다음에 요거 이제 얻은 것들 보여드릴게요. 오늘은 그렇게 중복이 안 나온 것 같아요. 네, 요거 원피스 나와줬을 때 엄청 기뻤어요. 네, 그리고 요거는 교환으로 얻었습니다. <clears throat> 네, 유리의 요거 나이트메어 캐프리콘 크라운. 진짜 이뻐요. 자, 그러면은 이제 세트가 되는 것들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<clears throat> 요거는 저번에 상의랑 하의가 나와줬었는데 이번에는 액세서리랑 이제 슈즈가 나와줬어요. 그래서 이치고 이 카드 세트만 다 모았습니다. 저도 이거 얻을 줄은 몰랐는데 딱 이렇게 나와줬어요. 오늘은 운이 좀 따라준 것 같아요. 네, 로망스는 네, 이거 슈즈를 얻어서 이렇게 모았고요. 그 다음에 요거는 세트 다 모았습니다. <clears throat> 근데 제가 이미 이거 스타터 세트를 사서 이미 여기 있는지라 이거는 배경이 다르니까 뭐 가지고 있으려고요. <clears throat> 노말, 쿨, 노말 요거 두 개는 이제 상의만 모으면 되네요. 네, 요거는 이렇게 모았네요. 이 세트 모았습니다. 섹시 세트는 다 모았어요. 의외로 이렇게 모았네요. 네, 요거는 요렇게 두 개 이제 <clears throat> 네, 요거는 스커트만 모으면 될 것 같아요.
왁스도 이렇게 넣어놔야겠어요. 네, 히나 캠페인은 네, 다 모았어요. 잘 나오더라고요, 캠페인이 오히려. 그 다음에 로망스 다 모았습니다. 이뻐요, 이것도 은근. 네, 세트가 안 맞는 것들이 몇 개 있네요. 자, 그럼 여기서 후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바이바이.